자, 여러분들 워너비 할 건데요. 여러분들 지금 손이 닿으면 안 되잖아요. 이제 팔꿈치로 합시다. 알겠어요? 이거 팔꿈치 이렇게. 오케이, 오케이? 자, 갔어. 자, 이렇게 하는 거야, 이렇게. 아, 싫어요? 아, 그러면은 어떡하지? 네, 머리 박치기 할래요? <laughs> 여기 가가지고, 씨. 아, 잠깐만. 아무튼 일단 살과, 야, 아까 나 때릴 때는 막 웃더니만 나 때릴 때는 아, 나 억울해요. 김영원이 인성이 잘못됐어. 내가 봤을 때 너무 이용을 해요. 지금 형을 가지고 이용하는데 기분 나빠. 아, 내가 어려지든지 말든지 해야지. 아, 아무튼 어쩔 수 없는 거니까 일단 평생 제가 감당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각자 스타일대로 살 접촉 안 하는 선에서 같이 기분 좋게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아요. 마지막 곡 보여드릴게요.
이런 느낌 처음인걸. 혹시 이게 사랑일까? 뭐든지 다 해주고 싶어. 네가 원하는 꿈을 마음 깊숙이 들어갔어. 남김없이 다 알고 싶어. 너만 아는 콤플렉스까지도. Yeah. 널 내 마음속에 저장. 이제 내가 보여줄 차례야. 받은 게 많아서 줄 것도 많어. 흐르던 땀만큼 추억도 많어. 내 옆에 있어줘. Come on, come on. Welcome to the my world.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게 해줄게. 미리 약속할게. 두근거리는 감정이 느껴져. Wanna be my babe, wanna be my baby. 한순간도 쉴 틈 없이 너만 생각해. Wanna be my, wanna be my, wanna be my baby. 너에게 원하는 나까지 이대로만 내 옆에 있어줘. 내가 원하는 건 정말 단순하단 말야. 진짜 바라는 건 하나뿐이란 말야. 그건 바로 너야. 너, 너, 너. 오직 너야, 너야, 너, 너. 이게 두근거리는 감정이 느껴져. Wanna be my babe, wanna be my baby. 한순간도 쉴 틈 없이 너만 생각해. Yeah. Wanna be my, wanna be my, wanna be my baby.
Wanna be my babe.
여기 여자만 있는 게 아니고 남자도 가끔씩 섞여 있는 것 같은데 힘 조절 좀 잘 하세요. 예, 여러분들. 바로 이어서 마지막 곡 한 번 더. Beautiful보단 이게 무슨 일이야가 더 좋을 것 같아요. 그죠? 아닌가요? 아, Beautiful? 아니, 마지막이라 해서 무조건 Beautiful 이게 무슨 일이야 Wanna Be 다 하는 게 당연한 게 되면 안 돼요, 여러분들. 알겠어요? 우리가 이게 무슨 일이야 Beautiful 둘 중에 한 명 선택.